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딱 출구 앞에 어, 보시면 요게 버즈 라이브인 것 같은데, 그쵸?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버즈 라이브가 이렇게 바로 코앞에 있더라고요.
음, 네, 출구는 바로 여기고 바로 앞에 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이게 오, 조금만 더 옮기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에어팟인 것 같아요.
응.
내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어, 약간 에어팟인 것 같은데.
자, 한번 그래서 요 출구 앞에 오늘은 있으니까, 자, 한번 간단하게 요 버즈 라이브 뽑고 에어팟까지 뽑아가는 쾌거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일단 요거 한번 잡아볼게요.
놓치지 않나요?
한번 해보려고. 바닥에 좀 박힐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중심 잘 맞추면?
아, 근데 보니까 얘가 뭔가 피피가 더 얇아 보이는 건 똑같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에어팟이 좀 더 비싸지 않나요?
그치?
그러면 얘가 좀 더 얇을 가능성이 높긴 하겠죠? 안 되려나? 아, 잡아줘서. 오!
어, 잡았다.
가만히 두고 와보자 이거. 오!
풀리네. 그래도 왔다.
근데 좀 왔는데?
응. 딱 쪽, 여기를 세 발로 잡으니까 가져가네. 지금도? 제발 앞으로, 앞으로.
쪼! 어, 조금씩 조금씩 가긴 했어.
오, 용케 뭔가 가고 있다?
한 번 더 해? 아니면 요리조리를 해볼까? 여기서는.
뭐, 보니까 알아서.
한 번만 더 잡아보자. 아, 이건 방향이 영 아니긴 한데. 오! 아유. 자, 일단 요거를 좀 더 왼쪽으로 옮길게요.
하나, 하나 뽑고 하는 게 낫잖아. 두 개를 다 뽑으려고?
그럼 얘부터? 일단 얘부터?
아, 모르겠어요. 그냥 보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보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근데 이거 왼쪽으로 옮겨야 요리조리 칠 수 있잖아요.
오케이. 아!
아니, 아니 공을 빼버렸네.
공을 빼버렸다.
아유, 공.
아! 그럴 거면 공을 뽑았어야 되는데.
그러게, 왜 리터치를 했을까? 괜찮아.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오!
호호.
방향이?
방향 뒤로 갈 때지.
아니, 오히려 저 공 안, 안 뽑는 게 나을 수 있겠다.
아, 공 안 뽑는 게 나아 지금은.
저 앞에 또 가라앉으면 안 되니까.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걸렸다.
타이밍이.
좀 애매하다 이거. 살짝 쳐서, 오, 뒤에 안 걸렸고 앞으로 좀 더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잘 잡아서 뒤로 튕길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지금은 요리조리 하는 게 맞잖아.
음.
요리를 해서 앞으로 좀 가져가야 되거든요.
잡지마, 잡지마.
네, 안 잡았고요. 여기서 뒤로 붙여야 되는데 어떻게 붙여? 그냥 잡을까?
아, 모르겠어요.
아이고, 씨, 뒤에 걸려 계속. 방향은 이게 맞는데 집게가 뒤로 걸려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렇게 그냥 해야 되나? 터치로?
좋아요. 야, 이거 잘 갔다.
오! 이거 한 번에 잘
아니, 요리조리 이거 타이밍은 제가 잘 모르는데 안 해봐서. 아, 잠깐만요. 저, 도전! 왠지 이거? 오케이.
완전 아니고요.
아니, 아니, 완전 아닌 게 나아요. 애매하게 맞는 것보다는. 뒤로 갈 때, 뒤로 갈 때 아니고, 뒤로 갈 때 아니에요.
근데 이거 저쪽을 잡아야 되는, 어디 잡으려고 하는 거야? 저, 저 여기를 딱 세 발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어, 라이브 있는 쪽.
어, 어, 라이브는 쪽.
지금 맞지 않아?
응.
앞으로?
오!
앞으로 갔자, 맞자.
오!
정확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완전 핵이득.
야! 자, 앞에 있는 버즈라이브 바로 뽑아버렸고요.
자, 이 기세를 이어서, 아, 요리조리 잘 안 됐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에어팟까지? 아휴.
에어팟이 확실히 어렵네, 뽑기가.
그러니까.
잘 안 잡히는데, 얘는?
하지만 혹시 모르죠?
오!
오! 오!
오, 구석으로 가지 말고요.
일단 만약 얘를 조금 더 해본 다음에 앞에까지 만약 안 가면 뭐 저희가 치빠 해도 사실 되는 거니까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만 원 더 해볼게요, 그래도.
아니야, 그냥 잡을까?
어, 그래. 그냥 잡아도 되겠다, 이거. 아까 보니까 좀 가더만.
어.
어, 구석에 박히지는 말고. 오!
아, 안 돼.
이 공 여기 넣어줘. 안 돼! 헉.
아, 치빠 하고 싶지 않아요.
어, 이거 안 되나요?
갖고 싶어요. 오, 잘 들어갔다, 그래도. 오.
에어팟까지 뽑고 싶다고요.
와, 그래도 앞에 딱 있는 거를 잘 뽑았다.
그러니까 운 좋게 잘 가져왔어.
오.
자, 요거는 아, 요리조리 할게요, 그냥.
응.
위치도 어차피 지금도 애매하고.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세워지면 안 잡을 거, 안 잡힐 것 같아.
와, 이거 세워지면 못 잡을 텐데.
아이고, 이러면 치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에이. 음. 얘를 눕히지 않는 이상 못 뽑겠는데?
어, 이거는 바닥에 가면 안 돼. 얘 이 뽑기는 바닥에 가면 이렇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많이 해봤는데 이거 해보면 딱. 어, 하지만 혹시나 구사 일생?
아, 에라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버즈라이브 요거 완전 핵이득으로 뽑았기 때문에 정품 맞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왜 이렇게 더러워 얘가?
정품 맞는 것 같아. 그 왜 이렇게 더러워 얘가.
한번 열어보자.
<laughs> 한번 열어봐야겠다 얘는 진짜.
음. 우와, 근데 약간 더럽긴 하네.
어, 개봉된 건 아니네요. 보니까 이게 스티커가 안 찢어져 있으니까.
어. 그리고 정품은 맞는 것 같은데요?
어, 다행이다. 자, 제조년월이 보니까 이천이십 년 칠월.
좀 됐네.
어, 좀 됐네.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약간 꼬질꼬질한데, 어, 이것도 약간 찢어지려고 하고.
어, 그러니까, 어우.
상품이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긴 하네요. 저희가 뽑은 것 중에는.
뭐 어쨌든 코앞에 있는 거 뽑았으니까 어, 나름 핵이득 받고요.
어.
요거 이제 이어서 다른 영상이랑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옆에 기계에 이렇게 넘어가 있는 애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보니까 뭐 라이브, 버즈 플러스, 에어팟, 닌텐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것 같긴 한데요. 자, 아, 요 뽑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이미 하나가 뽑힌 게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한번 요것도 깔끔하게 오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아니구나.
<laughs> 에? 영상 왜, 왜? 예.
또 건 줄 알았어. <laughs>
바보. 두요니 바보.
아, 나이스.
야, 앞으로 가져오면 안 되나?
앞이 더 이리저리 깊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응.
너무 깊으면 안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오, 좀 넘겼다.
어, 그러게.
근데 왜 대각선에 놨지? <laughs> 이리저리가 뭔가 뒤에가 잘 안 돼. 어! 투터치 저거 저 지게 잡게 해야 돼.
오, 잠깐만. 지금 투두채라고?
아, 더 안 내려가네.
어, 더 안 내려가, 더 안 내려가.
어깨 걸렸나? 아, 하지마! 어, 걸리긴 했네.
아, 걸리긴 했는데 다시.
아. 그래도 좀 겉에 좀 깔끔해졌네. <laughs> 뭔가 뽑은 게.
음. <laughs> 잠깐만.
일단 요리조리가 잘 안 되네.
왜 요리가 이상하냐 이거?
된다, 된다.
오케이. 어, 이런 타이밍이 생각보다 좀 어려운데요 여기? 뒷라인이 딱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야.
야, 이거 너무 벽에 붙으면 안 좋을 것 같은데. 호짜.
그렇네.
어, 이거 좀 경계에서 쳐야겠다 요리조리를. 그치?
음, 지금도 경계인데?
깊게 치면. 어, 그렇네. 초경계에서 쳐야지. 초경계. 바로 이렇게.
아, 질개가 저렇게 벽에 붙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 나도 내가 봤을 때도.
그치?
아, 끝났다.
질개가 너무 벽에 붙어버렸네?
어, 완전 벽에 붙어서 이거 뭐 퍼올리기도 애매하고 뭐 하기도 애매하고.
음.
만 원만 더 해볼까 일단?
음.
자, 한번 해볼까. 대각선에 완전 가버렸네. 어?
오!
오! 아, 어? 잠깐만, 혹시 뭔가 어?
터치!
깊게 들어가면서 쭉 이거.
오!
아,
어, 나 근데 이런밖에 우리 엄청 오랜만이지 않아?
이런 것도 엄청 오랜만이지. 이런 뽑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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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 돼, 안 돼.
아, 하필 하필 대각선에 껴가지고.
아니, 아니, 이렇게 하나 찌르는 느낌처럼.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누우면서 짙게.
음, 근데 오늘은 별로 멸망당하고 싶지가 않아서 안 되면 바로 치빠하자.
아, 그래 맞아.
그 옆에 잘 옆에 잘 뽑았는데.
굳이? 어, 옆에 잘 뽑았는데 이거 어?
하지만!
아, 하지만 그렇죠.
<laughs> 아, 약간 포기한 척 한번 해봤는데.
하,
<laughs>
하지만 나오면 이제 뽑으려 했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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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기회가 없어요.
아! 어? 이거 앞으로 올 수 있겠다. 어? 잠깐만.
어?
저거 넘어가겠다.
어떻게 넘어가? 어?
저거, 저거.
잠깐만, 그렇네?
저거 살짝 지게 살살살만 조금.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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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 잠깐, 잠깐, 만 원 더 줄게.
어, 어, 아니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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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야 되지 이거? 어디로 해야 돼? 어디로 해야 넘어갈까 이거?
살짝 앞으로 오면서. 살짝, 살짝 흔들어봐. 살짝 앞으로. 몰라, 몰라.
살짝 앞으로 오면
어, 눌러.
눌러 그냥?
아닌가? 좀 더 앞으로?
누를까? 여기서 누를까?
응, 해봐.
해! 들어갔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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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뭐야 뭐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대박, 대박. 나오지마, 나오지마. 와, 완전 제대로 들어갔어.
아싸! 여기 좋은 상품 많지?
어.
나이스!
어.
근데 저 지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다.
지우개 이거 어떻게 넘기냐? 이거?
딴 거 갖고 올까?
딱 하나만 하는데? 어, 잠깐만요. 일단 해봅시다.
저 비닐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아우, 진짜 뭐 비닐이라도 잡아야 딴 거 꿀 하나 가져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딴 거 하나 끌어오는 건 어때?
어, 그래. 그러자 그냥.
원래 저렇게 하나 달려있는 게 뽑기 되게 힘들거든요?
맞아요. 저게 방향이 저렇게 또 붙어버리면 엄청 뽑기 어려워요.
넘기면 안 돼.
어, 알았어. 자.
아, 저렇게 넘긴 게 또.
아, 이것도 멸망의 혹시 시작은 아니겠지요?
어. 그러니까.
그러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괜히 이거 넘겨가지고 또 멸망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
어.
<laughs> 뭐가 안에 뭐 많이 생겼긴 했다, 친구들이. 아, 좀 이거 좀 어떻게 좀 안 되니?
귀엽는 친구들이네.
어. 어, 조금 들어갔다.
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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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이거 요리조리 해가지고 저거 드는 느낌처럼 그냥 계속 요리조리 하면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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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요거로 끝낼게요.
요리조리 조심.
한 단계 더 올리고 한 단계 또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네.
이게 한 단계 올리는 걸로 안 끝날 것 같아.
극각이다, 극각.
어, 진짜로.
오, 오, nice, nice, nice!
와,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는.
와! 요리조리 조심.
음. 밖으로 그냥 칠게, 이거.
와, 진짜 잘했다, 이거.
밖으로 치고 뚜껑으로 밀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뚜껑으로 밀면 나올 거예요.
와, 나이스!
예, 좋아요.
와. 그래도 하나 뽑았다.
어, 오.
뽑은 거에 일단 너무 행복합니다.
아주 그냥 만신창이, 만신창이. 자, 봅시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몇 번인지.
몇 번이야? 십칠 번?
칠 번? 십오, 십육, 십칠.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와, 라이브 두 개다, 두 개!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안 좋은 상품이었고, 이제 닌텐도 라이브 에어팟 라이브 라이브.
어우. 어우.
야, 벌레가 너무 많네.
원래 너무 많네? 라이브만 꺼내가야지.
오!
헛!
짜!
라이브!
자, 이렇게 되면 라이브 요 색상 하나랑,
오, 좋아요. 얘는 그래도 좀 깨끗하네요, 박스가.
어, 얘는 좀 깨끗하네. 아까 하나 뽑은 거 어디 있습니까?
응? 아, 제가 가지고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짠! 오늘도
강낭콩이 네 개!
<laughs> 목소리 왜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그래도 이거 잘 뽑았다.
어, 그러니까. 어, 다행이다. 어, 어, 완전 잘 뽑았죠?
이 정도면 괜찮죠. 라이브로 어, 피규어였으면 약간 그랬을 수도 있는데 버즈라이브 두 개를 오늘도 뽑아가면서 새로운 역사를 또 쓰나요?
네. 네. 그, 그런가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laughs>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